저기 있었네. 아니, 형아 그렇게 뛰어다녔는데도 저거 <laughs> 자고 있었단 말이야? 쪼매나, 쪼매나, 쪼매나 이리 오세요. 저도 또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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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또. 아이고, 오늘 하이텐션이네 아주. 응? 쪼매니, 레오, 레오, 레오. <laughs> 쪼매니, 레오. <laughs> 참네. 레오. 쪼매나 이리 오거라. 쪼매나 여기로 점프해서 올라. 소파 위로. 쪼매나, 니, 니 말고. <laughs> 니 말고. 쪼매니 좀 만지자, 씨. 알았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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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알았어. 쪼매나, 어휴. <laughs> 아이고, 아이고, 아이고. 쪼매나, 딩골 하지 말고 올라 와봐. 올라 오세요. 쪼매니, 올라 오세요. 아주 신이 났어요. 쪼매니. 숨차제. 그래 그래 뛰어다니 그렇지. <laughs> 레오, 레오. 이뻐 이뻐. 누가 안 이쁘대? 이쁘라고 이쁘다고 했잖아. 얘 또 뭐해? 진짜. 뭐 하는 거야? 어? 그래 기분 좋았어. 산책 나갔다 오니까 그래 기분 좋아가지고 막 뛰어다니고 난리네. 응? 요즘 막, 응? 기분 되게 좋네. 우리 심바가. 쪼매나. <laughs> 옳지. 쪼매니, 쪼매니. 얘는 뭐해? 여기서? 이거 왜 뒹굴고 있어, 이렇게? 레오 뭐해? 쪼매나! 쪼매 이리 와봐라. 쪼매나. 쪼매니, 쪼매니. <laughs> 좀 쉬라, 심바야. 많이 뛰어다녔다. 레오. 가서 뭐하나. <laughs> 참네. 웃겨가지고 죽겠네. 응? 웃기네. 응. 아이고.